어, 혹시 템템님 방송하기 전에 제 방송 살짝 보셨나요?
왜요, 왜요?
그 방송 화면에 저 세렌 혼자 가도 됨?
아이, 조크 조크.
아, 이게 조크 조크? 아, 뭐 장난이고 가셔도 돼요.
왠지 영원히 보내주는 말투냐?
<laughs> 네? <laughs>
어, 머리 머리 박았습니다.
그러면은 플레임의 반란 어느 정도 지, 진압이 된 건가?
아, 뭐 다행이네. 불 금방 끄긴 했다, 레트야.
니값 한다.
아니 제가 또
니값 해.
아, 제가 그 메시지 지운 이유 알려드릴게요.
네.
그 메시지를 쓰고 그 부담이 됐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
음.
근데 플레임님 진짜 안 돼.
지운 거였어요.
그만해 이제. 저 사람이 지금 저 말 하는 게 어이없는 이유. 효니님이 말해가지고 지운 건데 또 저렇게 플레임 아직 정신 못 차렸어.
뭐? 본인, 본인 생각인 척을 해?
박아 빨리. 또 조작을 시도, 시도하려고 이래가지고 저
가중처벌이야 이거. 이거
아, 맞다.
둘이
아, 맞다.
가중처벌이야 이거.
대화시키면 안 돼.
까먹었었어요.
단둘이. 십오 분 전에 얘기한 걸 또 까먹었어? 약간 나 역전재판하는 느낌이야. 그 증거하는 증 이의서 해가지고 그 증인 시, 그러니까 그거를 반박하면은 얘기가 바뀌잖아.
있어. 어.
아 맞다 이랬는데 하고서 바뀌고.
위증.
<laughs> 실시간 역전재판이잖아 이거.
<laughs> 아, 비호감이네 진짜로. <laughs>
진짜로. 응, 진짜 왜.
아, 말투 진짜.
네, 저 죄송한데 혹시 이제 이거 무릎 꿇고 있는 거 좀 풀어도 되나요?
네. 삼. 아.
그 말투가 혹시 풀면 안 되는 건가?
<laughs>
아, 빨리 푸세요.
아, 빨리 푸세요. 뭐 하세요 진짜. 남들이 보면 우리가 무슨 진짜 괴롭히는 줄 알겠네.
맞아.
뭐 사과할 만큼 하셨고 저희도 뭐 그러려니 했고 뭐 다다음 주에 어차피 또 볼 건데 이렇게 얼굴 붉혀서 뭐 하겠어요.
맞아. 맞아요. 아니 플레임님 가끔 뭐 이리 하자 발로란트 하자 이런 거 부르는 것도 뭐 많이 불편하시면 안 부를게요.
죄송해요.
네.
아니, 아닙니다.
같이 하고 싶었는데 이게.
저는 불러주시면 낮에도 좋아.
빨리 제약계에서 익스트림 가셔야 되는데 우리가 자꾸 눈치 없이.
아닙니다. 저 그냥 언제든지 달려갈게.
그니까 믹스 오종인데.
그냥 무조건 달려갈 거야.
<laughs> 아까부터 저거 언제든지 달려갈게.
낮에도 좋아, 밤에도 좋아, 언제든지 달려갈게.
<laughs> 무조건 무조건이야. <laughs> 자꾸 이 사람은 그냥 기습이 그냥 생활임. <laughs> 기습의 대가. <laughs>
따라라라라라따따.
뇌절까지. <laughs> 뇌절까지.
이 정도면 저의 이제 좀 진심이 전달되었을까요, 템템님, 레트님?
<laughs> 이건 좀 와닿긴 하네.
알겠습니다.
음.
저의 과오를 용서해주는 시간은 뭐 이렇게 성황리에 잘 마쳤네요.
예예예.
네, 나머지 방송 잘 진행하시고 템템님도 수고하세요.
아, 레트님은 남아보실래요?
네.
<laughs> 네, 저는 갑자기 왜요?
<laughs>
왜 저만 나가요, 그러면?
아니, 님 얘기 안 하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
아이, 뒷담 아니야.
아, 저희는 앞에서 말하는 걸 더 좋아해요.
아니, 레트 이제 뭐 할 건지 궁금해서 물어볼래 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가셈 가셈. <laughs> 아니 어차피 던파할 거면서 왜 저러는 거야?
몰라. 아니
아니 왜, 왜 서운해하는 건데?
비호감이야 진짜.
레트님 뭐함?
나 이제 아홉 시까지 원신해야지.
아 또 그거야?
뭐 게임 할 거면 아홉 시 이후에 하면 상관없기는 해.
아니에요. 아홉 시 이후요?
너 어차피 방송 키자마자 지금 불려온 거 아니야?
아홉 시.
한 삼십 분 동안 저챗 하고 있어.
아하! 그럼 뭐하지? 근데 뭐 할까?
사람 불러서 뭐 일 위 해도 되고. 재숙이 불러볼까?
<laughs> 나 아직 일 위를 잘 못해서 이게 <clears throat> 재승님이 조금 힘들어하지 않을까?
아니 그 사람도 잘 못해. 아니면 뚜띠 불러봐도 되고. 하자 그러면 할 것 같긴 한데.
뚜띠 불러볼까? 왜 안 받지? 모르는 척하는 건가 뚜띠 지금? Hi! 어?
<laughs>
<laughs> 내가 너무 크게 말했나? 좀 마이크 소리가 컸나?
그럴 수도.
작게 말해야겠다. Hi.
예, 예,
이제 일어나셨나요?
어, 뚜띠야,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.
아니요,
컨디션 좋아 보이네?
아니요.
같이 게임할까나?
뚜띠 저기 연기톤 하는 거 보면 컨디션 낮은 건 아니야.
어, <clears throat> 지금 컨디션 완전 최고조인데?
어.
뚜띠 뭐 하고 싶은 거 있어?
내가 하고 싶은 건 단 하나.
뭔데? <laughs> 게임을 해야 해. 안 한다는 없어.
아 또 발로 한다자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왜요? 무슨 일로 부르셨어요?
이따 아홉 시 넘어서 일이고?
아홉 시 넘어서요?
어, 밥 먹고 와.
나도 지금 밥 먹으려고. 밥 시켜야지.
아니, 아니 저 밥, 아, 밥이요?
시켜. 왜냐면은 오래 할 거니까 지금 먹어.
아 와중에 지금 플레임님 우리 방송 보고 있대.
아니 저 밥,
진짜 뭐야?
아 던파하러 가 이씨.
<laughs> 던파하래! 아이 화들짝 놀라는 게 웃기네.
왜, 왜 보는 거야? 아니, 아 뒷말 안 한다고.
<laughs> 뚜띠 밥 먹을 시간 줄게. 나도 지금 밥 먹어야겠다.
저 밥을 먹은 지 별로 안 됐는데.
이제 소화할 겸 그럼 같이 게임 할까나?
아니요.
같이 게임 할까나?
아홉 시에 딱 오면 돼, 용두야.
같이 게임 할까나?
아홉 시 한 십 분에 와도 돼.
같이 게임 할까나?
아침이요?
같이 게임을 해볼까나?
이, 일이요?
근데 일이 지금 뚜띠 티어 어디야?
같이 게임을 할까나?
브론즈요.
어, 나 일이 같이 못해.
아 뭔가 레트한테 저런 말 들으니까 기분이 나쁘네.
아니 그게 아니라 나 플래티넘 가버렸는데? 생각해보니까.
아 누구 버스야?
그러니까 버스 누구 거 탄 거임?
아
로,
도대체?
누가 누가 책임지지도 못할 버스를 태워준 거임?
나, 나 로, 로커님하고 세 판 하긴 했어. 딱 세 판.
아, 아, 저 뭐야?
야, 와!
<laughs> 딱, 딱 세 판 했어, 세 판.
와, 진짜 버스 이거 심하네. 어.
아, 랭크를 했어?
아, 말,
아 진짜
아, 근데, 근데
아, 저번에 그거구나.
넌 진짜 안 되겠다 넌.
울프님은 진짜 못, 못하기는 해.
그렇다고 해서 지금 로커님 버스를 탄 게, 어? 안 탄 게 되진 않아요, 레트님.
울프님이랑 손잡고 살짝 뒷좌석에 앉기는 했지.
와, 진짜 버스 타, 에휴.
와, 아휴, 저렇게 해서 플레이할 바에 난 아예.
어쩔 수 없다. 뭐, 발로란트나 할까? <laughs>
<laughs> 야, 너 그냥 발로란트 하고 싶지?
<laughs>
아니야, 나는 일 위 할 준비 만반이었는데 이거 당황스럽네, 좀. 에휴.
템템아, 그럼 오늘 나를 버리고 티어 금방 올라가거든, 실버까지?
아이, 뭔 소리야. 너를 버리고 게임을 하라니.
안 나 레트 안 하면 안 함.
안 함, 나도.
아씨.
너가 있어야 의미가 있는 파티야.
그래. 우린 지금 한 배를 탔잖아. 아니, 뭐 발로란트 싫으면 뭐 다른 게임 하고 싶은 거 있어? 뭐 얘기해봐.
그럼 뚜띠와 함께 lol 할까?
함께. 오, <laughs> 오, 오.
<laughs> 저 좀 감, 감다딘가요?
아, 이거 숨이 턱 막히네 그냥.
<laughs> 근데
<laughs> 오.
어, 이제 먹은 것도 없는데 체할 것 같았어 방금.
뭐하지? <laughs>
일단 나 지금 밥 시키는 중.
오늘은 어쩔 수 없이 나 대신에 춘향님을 불러서 하는 수밖에 없겠다.
아, 그러면 레트 빠지니까 나도 어쩔 수 없다.
아니 같이 한다니까. 아니 같이 한다니까 춘향 언니도 불러서 뭐든 같이 하면 되는 거지.
아니 여기 춘향님까지 부르는 건 좀 그래.
왜 빠질 생각을 하냐고.
왜냐면 나 최근에 이춘향 약간 치사량이야. 그만 주입해야 돼 오늘, 이번 주는.
뭐 무슨 <laughs> 춘향 언니 뭐 해로운 거임?
<laughs> 나 약간 그 해독 좀 해야 돼. 내일 휴방까지 해가지고.
아, 뭔지 알아.
어차피 내일 해독할 거면 오늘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님?
아니 오늘
아니 뭐 오늘까지 하는 걸로 뭐 해독 안 돼?
아, 근데 맞긴 해, 저것도.
죽는 건 아니잖아. 어쩔 수 없겠는데요?
아, 레트랑 같이 하는 게 보고 싶대.
네?
그러면.
그리고 뚜띠도 같이 지금 묶음 상품이잖아. 뚜띠도라는데? <laughs>
뚜띠 오늘 근데 그날 아니야?
네?
오늘 휴방하는 날 아니야 뚜띠?
얘한테 휴방하는 날이 어딨어.
아니 얘 오늘 밥 먹고 뭐 씨발.
어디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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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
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치 딩두야.
조작질을 뭘. 아 맞아 맞아 이러고 있네.
아, 아, 근데 나 맞다. 아, 나 방송에서 나 오늘, 나 오늘 휴방을,
레트야 근데 방금 다 들렸어.
아
근데
나, 아, 맞다. 나 휴방한다 했다.
아니 이게 아니 근데 뚜띠가 방송에서 말하기 애매한 거라 나한테만 살짝만 해준 거라.
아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.
아 그냥 깔끔하게 진짜 농담 아니야 템템아. 너랑 뚜띠랑 두 판 제대로면 실버 올라갈 수 있거든?
나를 뭘로 보는 거냐?
올라가고 나한테 연락해.
아, 근데 섭섭하다, 레트야.
<clears throat> 레트야 너 나를 뭘로 보는 거냐? 그때 내가 네 점수 빨아가던 거 기억 안 나니? 내 본 실력이라고.
그런 말을 하면 뚜띠가 하고 싶겠냐고 <laughs> 씨발.
<laughs>
그때 너랑 나랑 딱 그때도 이 세 명이었잖아.
뚜띠는 그때도 같이 있지 않았나? 영딜 했을 때?
그때 삼, 삼 인 큐였어 우리 이렇게 세.
재밌겠다.
아, 그러면은 뚜띠야 네가 좀 수고 좀 해야겠다.
<laughs> 야, 야, 너 무슨 나를 내
저 그러면
<laughs>
취급이 잠깐만 아니 무슨
뭐, 그러지 마세요, 저.
뚜띠야 내가 홍삼 한 세트 줄, 사다 줄 테니까
아니 아니
홍삼 필요 없어요.
<laughs> 힘내가지고.
뭐 홍삼이에요.
아니 근데 진짜 진짜 브론즈에서 실버는 한 세 판이면 올라올 수 있어.
어...
나도 너네랑 하고 싶으니까 얘기하는 거야.
어... 아, 일이 아니고 딴 거 하면 되지, 그러면. 왜 계속 일이만 고집해, 그냥.
그니까 맞아. 일 위만 고집하는 거 봐. 우리랑 하기가 싫은 걸 지금 은연중으로 나타내는 거 아니냐고.
그러면은 아홉 시까지 올 테니까 할 거 딱 정해놔. 그럼 와가지고 할게.
그래?
진짜 막 이상한 것만 아니면 할 테니까.
그래?
저, 아니, 근데 저는, 저도 여기 통화방 초대된 건데, 저는. <laughs>
같이 고민해보자.
아 그러면은 뚜띠도 뚜띠도 그러면은 아홉 시까지 와.
아니,
아홉 시 한 십 분까지 와.
어, 그럼 나 혼자 고민해도 되겠어?
그러면. 어 고민하고 있어.
잠깐만.
템템님이
이래놓고 안 오면 너네 가만 안 둔다.
오케이.
아, 얘네들 안 올 거잖아!
아, 아 온다고. 아홉 시 십 분까지 올게. 아홉 시 십 분 딱 정해.
아, 이 자식들 안 올 생각 지금.
아니, 무조건 오지, 무조건.
아.
방제 바꿔놓을게요. 아홉 시 십 분 집합.
아홉 시 십 분? 오케이.
그러면은 이따 봬요. 저희 믿어주시고 뚜띠님 사, 삼, 이, 아 아니요.
안 오면 이제 템템, 템템머린과의 합방 고고권 다섯 장, 다섯 장 발급.
아, 그런 건 없고 저희 믿어주세요.
<laughs> 이거 아니요 같은 거 없음.
온, 무조건 올게요.
저희
어,
저희 안
믿어주세요.
다섯 장 발급이야.
믿어주시면 저희도 서운해요.
어, 다섯 장 발급이야.
아니, 저희도 가만, 가만히 있지 않아요.
다섯 장 발급이야. 안 오면 카멘, 안 오면 카멘 헤딩해버린다.
발급은 상호 합의에 있어야 발급이 되는 거고.
근데 헤딩이요?
<laughs>
아니, 아, 탬탬님 무조건 올 테니까 이렇게 믿어주세요.
하다가 레딩해버린다.
아시겠죠? 뚜띠님 갑시다 일단.
한번 꺼내버린다.
며칠이라고는 안 했다. 아홉 시 십 분에 모이지만 며칠이라고 한 적은 없기는 함.